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강식 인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8월 12일 화요일이고요. 5시 33분에 제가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금일 살펴볼 코인인 XRP 리플 코인의 내부 일정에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입수하게 되어서 급하게 방송부터 키게 되었습니다. 해당 문서는 XRP 리플 코인을 이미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과 신규 진입을 고려 중이신 분들께 반드시 필수적으로 아셔야 되는 내부 자료들이 들어있는 정보들이니까요. 지금부터 영상에 3분 정도만 집중하셔서 매매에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 문서는 조금 이따 뒤에서 자세하게 다뤄보기로 하고 우선 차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XRP 리플 코인이 6월 22일을 기점으로 68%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해당 코인의 단가가 강제로 펌핑이 되었었죠. 하지만 아쉽게도 상승 랠리로 이어지지 못하고 계단식 낙폭으로 단가가 조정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다가 8월 6일부로 추세의 변곡점이 발생을 해서 1일 동안 8%의 반등이 기록됐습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는데 이러한 슈팅이 기록된 이유는 XRP 리플 코인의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일정이 유출이 됐기 때문인데요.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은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lockup이라는 건 해당 코인이 거래소에 처음 상장을 했을 때 코인 물량 중 일부만 시장에 풀고 나머지는 재단 측에서 묶어두는 걸 뜻하는데요. 근데 lockup이 해제가 되면 해당 코인을 너도나도 다 들고 있으면 희소성이 떨어지면서 가격 역시 마찬가지로 대폭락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재단 측에서 전부 다 풀지 않고 묶어두고 있는 건데요. 반대로 코인 소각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코인을 태워서 시장에서 영구적으로 없애버리는 걸 뜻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희소성이 올라가면서 가격 역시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폭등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되겠죠. 즉 세력들은 이러한 시세 차익으로 여태 엄청난 수익을 뽑아갔던 거죠. 따라서 금일의 지점에서 세력들은 이미 물량을 모두 확보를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지점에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조건들은 모두 갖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리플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께서는 매도보다는 물량을 더 모으시는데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러한 매매 계획을 잡아드린 근거를 하나 뒷받침하자면 파란 12평선과 빨간 22평선이 서로 교차하는 골든 크로스까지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차트 흐름에서도 상승 추세가 변함이 없는 건 기정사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금일 입수한 XRP 리플 코인의 내부 일정에 담긴 공식 재단 문서에 그 모든 이유가 담겨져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문서가 바로 XRP 리플 코인의 내부 일정에 담긴 공식 재단 문서입니다. 해당 문서에는 재단 측에 설정한 최종 목표가와 lockup 해제 그리고 토큰 소각 일정이 아주 상세하게 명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해당 문서는 XRP 리플 재단의 내부자로부터 제가 직접 입수한 자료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빙성 또한 현재 검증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해당 문서를 검토해본 결과를 바탕으로 결론부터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 세력들은 이미 물량 확보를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금일의 지점에서 이전의 상승분보다 더 큰 상승이 전망되는 건 기정사실이라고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금일 공유해드릴 내부 문서를 열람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금일까지의 이 차트 흐름과 해당 문서에 기재된 내용과 서로 일치하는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걱정보다는 현재로서 기다림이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공식 재단 문서를 살펴보기 앞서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공지사항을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금일 소개해드리고 있는 XRP 리플 코인을 포함해서 업비트에 상장하고 있는 코인들의 각종 매체에서의 속보들, 그리고 다른 코인의 면밀한 매매 타점과 매일 아침마다 비트코인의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매매 계획까지 정말 상세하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제 직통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모든 정보들을 100% 무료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거두절미하고 XRP 리플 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여러분들과 함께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문서에는 lockup이 해제되는 수량과 일정, 그리고 토큰 소각 계획과 재단 측에 설정해 놓은 최종 목표가까지 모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lockup 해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lockup 해제는 말 그대로 잠궈놨던 코인 물량이 시장에 풀리는 날을 뜻하는데요. 특히 초기 투자자나 기관이 들고 있던 대량 물량이 시장에 한꺼번에 풀리기 때문에 시장에 주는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코인 소각이란 거는 코인을 시장에서 없애는 걸 뜻하는데요. 말 그대로 영구적으로 폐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공급량은 줄고 희소성은 반대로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가격도 덩달아서 상승하게 됩니다. 자, 그럼 전략은 심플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일정 전에 분할 매수하시면 되고, 급등이 나올 경우 목표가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물량은 시장 반응에 초점을 맞춰서 유동적으로 정리하는 방식이 가장 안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제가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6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은 잡다한 긴 말 없이 깔끔하게 재단의 공식 문서를 제가 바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매매 타점을 면밀하고 자세하게 잡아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일체 조작이 없는 실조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 이름 한강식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전송 내용 항목을 보시면은 아래에 제 개인 번호랑 여기 적혀있는 발신번호랑 동일한 것도 보이실 겁니다. 그죠? 그리고 옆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 내용과 서로 일치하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실 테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잡아드린 이달의 펀디엑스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4월 28일자에 제가 잡아드린 타점을 바탕으로 102%에 육박하는 수익을 안겨드린 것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러한 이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제 유튜브 영상 설명칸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으로 이동이 될 텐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항목에 체크를 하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해당 이벤트에 100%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또한 해당 문자는 제가 한 분 한 분께 면밀하고 자세하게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제가 드리고자 하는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저 한강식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